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의 중요한 것 중 하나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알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올바로 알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이 더 선명해지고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체험하고 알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한다고 해서 알아갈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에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만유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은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예수님도 많은 유대인들 앞에서 하나님을 만물보다 크신 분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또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서 삼 절에 가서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시를 지어 그를 즐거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왜 하나님 앞에 나가 노래하고 하나님 앞에 시를 지어야 되느냐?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 나가서 노래하고 그분을 향하여 즐거이 외쳐야 한다라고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창세전 이전부터 창세 이후 세상 끝날 이후에도 영원히 스스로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힘써 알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기 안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다라는 말입니다.
이 아다라는 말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여기 힘써라는 이 말은 라다프라는 말인데 추적하다, 뒤따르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식으로 이해해서 알아갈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체험해야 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생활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의 기쁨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할 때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야곱처럼 비록 자신의 가는 길이 고독하고 외롭고 힘든 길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과연 여기에 계셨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 발견하게 되었을 때에 야곱은 비로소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내가 가는 광야의 길에 안 계시는 것 같이 여겼지만 하나님은 여기도 계셨다는 사실을 그는 깨닫게 되어서 삼촌 라반의 집에 담대하게 들어가서 이십 년이란 그 긴 세월을 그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야곱은 승리하여서 마침내 거부가 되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 오늘 일 절에 가서 보면 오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해야 하는데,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데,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돌아간다는 말은 방향 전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방향을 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알고 싶다고 하면 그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알아가고 싶다고 하면 당연히 내 삶의 방향이, 내가 있는 자리가 하나님께로 먼저 방향을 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여기 호세아 선지자는 비씨 칠백구십육 년부터 칠백오십삼 년까지 북쪽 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하던 선지자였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배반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셨건만 그 사랑을 그들이 버리고 오히려 이방신을 따르고 우상숭배에 빠져들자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서 육 장인 그 앞장에 보면 오 장 끝부분에 보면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대하시기를 젊고 힘이 넘치는 사자가 공격을 하듯이 그 백성들을 탈취할 것이요 그 올무에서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까지 그들을 떠나서 하늘나라에 머물러 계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깨달았던 호세아는 우리가 살 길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찢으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라고 그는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호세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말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 때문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경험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믿음입니까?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흔들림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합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세상에 빠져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방향을 틀면, 회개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살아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나누었던 그 베드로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인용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물 위를 걷다가 빠졌던 베드로, 왜 빠졌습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일어나는 문제를 보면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가지만 일어나는 풍랑이 거세게 불면 그 풍랑을 바라보면 어느덧 두려움과 염려가 자리 잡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베드로를 향하여 물에 빠져있는 베드로를 건져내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분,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이 적은 믿음입니까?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베드로는 큰 믿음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큰 믿음이 바람을 보면서 작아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왜 믿음이 작아지냐고요? 의심하기 때문에 작아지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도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신앙의 길을 가지만 일어나는 풍랑을 바라볼 때에 어느덧 그 하나님보다는 의심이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의심은요, 내 믿음이 상황 속에 갇힐 때 찾아오는 거예요. 큰 믿음은요, 그 상황을 믿음으로 뛰어넘을 때 역사가 일어나지만 의심은 나의 믿음이 상황 속에 갇힐 때에 찾아오는 것이 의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이 적은 베드로, 그 베드로가 잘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렇게 연약했던 베드로가 잘한 것이 무엇입니까? 삼십 절에 가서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베드로는 자신이 돌아가야 할 자리가 있음을 알았더라는 거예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있는 자신을 보고 왜 나는 이 모양이야? 왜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지 하며 절망의 자리에 있지 않냐고 주님을 향해 소리쳤다는 것입니다. 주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래, 바로 이 자리, 이 순간이 보아야 할 것을 보고 붙잡아야 할 것을 붙잡아야 할 시간이라는 사실을 베드로는 그 물속에 빠져들어가면서 깨달아서 주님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문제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마치 주부들이 김치를 담그기 위해 고춧가루를 뿌리고 양념을 만지다 보면 어느새 손에 양념이 묻어나듯이 우리가 삶의 곤고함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다 보면 그 은혜 속에 잠겨드는 것, 그 은혜 속에 빠져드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기쁨이고 신앙생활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경험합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라고 호세아는 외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느냐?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트는 자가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고 호세아는 간절하게 간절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탕자의 비유를 참 좋아합니다. 저는 말씀을 전하다가 이 탕자의 비유를 많이 인용을 합니다. 여러분, 이 탕자의 비유는 주인공은 탕자가 아닙니다. 이 탕자의 비-, 주인공은 깨닫고 돌아오기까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는 아버지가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이 탕자의 비유를 읽다 보면 아버지가 그 탕자, 집을 나간 자식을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그러면 우리 같으면 그 자식을 찾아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가서 보면 아버지가 그 자식을 찾아 나섰다는 것이 없어요. 문 밖에 서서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문 밖에 서서 기다려보는 이 고통을 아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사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흔히 우리가 자녀를 기르다 보면 자녀들이 곁길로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 곁길로 나가는 자녀를 볼 때 부모님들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요, 소위 말하는 그 자식을 잡는 거예요. 매를 들든지 무엇을 들든지 부모의 기준에 놓고 너는 왜 이렇게 하느냐고 그 자식을 잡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식이 그 부모가 잡을 때 그 손에 들어오는 자식이 있는가 하면 대개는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더 멀어집니다. 그러면 부모의 마음은 더 두렵습니다. 이러다가는 자녀가 잘못되는 것이 아닌가 두려워서라도 조심을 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그 자식을 잡을 때 그 손 안에 들어오면 그 아이는 곁길로 나간 것이 아닙니다. 잠시 반항한 것이지요. 또 하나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깨닫고 돌아오기만을 기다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기다림의 시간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십니까? 그 기다림의 속에는요, 봐서는 안 될 것을 보아야 하는 그런 아픔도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면 정말 이 자식이 내 자식인지 모든 관계를 청산해버리고 내쫓아버리고 싶은 그러한 마음, 그러한 심정을 품을 때도 있습니다. 너는 내 자식이 아니라고 마음에서 몇 번이고 되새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래, 아직 그래도 이 자식이 어려서 그렇지, 아직 철이 나서 그렇지 않지, 그걸 알면 철난 것이지 하면서 자신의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부모는 그 자녀가 돌아오기까지를 함께 고통하며 힘들어하며 기다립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식이 돌아왔습니다. 엄마, 아빠, 내가 잘못했다고, 이제 내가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이제 나쁜 거 다 정리했다고 말하는 순간 부모는 그 자식을 부둥켜 안고 웁니다. 이 나쁜 놈아, 이제야 정신 차렸냐? 그러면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돌아왔다고 하는 것, 깨달았다고 하는 것, 이제야 그 부모의 사랑을 알았다는 그 자체 한 가지만을 놓고 다른 것 생각하지 않고 그 부 자식을 부둥켜 하고 잃어버렸던 아들을 마치 찾은 것처럼, 얻은 것처럼 새롭게 얻었다는 그 기쁨 때문에 울고 마는 것입니다. 그때 부모의 마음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자식에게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더 귀한 것, 더 소중한 것, 더 맛있는 것, 더 가치 있는 것, 이것을 주고 싶고 나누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돌아온 탕자에게 주었던 아버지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십니다. 내가 얼마나 잘 되나 두고 보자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닫고 이제 내가 돌아갈 곳은 아버지 집뿐이라고 돌이킬 것을 인내하시면서 기다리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넘어지지 않고 죄를 짓지 않으면 좋겠지만 넘어지고 죄를 짓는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 넘어짐에서 벗어나는 회복이 아닐까요? 그 죄에서 벗어나는 회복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채찍을 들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싸매어 주시고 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고 그분께로 돌이키면 하나님은 싸매어 주시고 낫게 하셔서 살려내실 것이라고 호세아는 힘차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뒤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놓치지 말고 계속해서 힘써라는 말에 어원에 담고 있는 것처럼 그 하나님을 추적해 가야 합니다. 그분의 발자취를 쫓아가야 합니다. 이 공동번역에 가서 보면 이 힘써라는 단어를 거기는 더 재밌게 표현을 해놨어요. 찾아 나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찾아 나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체험하기에 하나님의 뒤를 따라 추적해 가면, 찾아 나서면 오늘 마지막에 삼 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은 두 가지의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새벽빛같이 늦은 비같이 임하시겠다 이렇게 삼 절에 약속을 합니다. 이 새벽빛은 삶의 희망과 소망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새벽이라는 시간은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임하는 시간입니다. 새벽이 임하면 점점 어둠은 사라지고 찬란한 새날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빛 같은 분이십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에 주님이 오시면 그분은 모든 것을 밝혀주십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을 따르면 반드시 어둠이 물러가고 주님이 주시는 소망이 늦은 비같이 어김없이 임한다고 말합니다. 여기 늦은 비는 마지막 추수 전에 오는 비를 가리킵니다. 추수하기 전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비가 바로 늦은 비라는 것입니다. 지난 며칠 동안 우리 캘리포니아는 참 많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가요, 앞으로 더 와야 이 가뭄이 해결이 된대요. 어쨌든 여러분, 이 비는 우리가 기다렸던 늦은 비입니다. 가뭄으로 메말랐던 캘리포니아를 다시금 소생하게 하는 그런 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다리는 비가 우리에게 쏟아질 때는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먹구름이 나타납니다. 먹구름이 몰려옵니다. 그 먹구름 속에서 비를 쏟아낸 후에 그 비는 다시 흰 구름으로 바뀌면서 비는 멈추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그분을 뒤따라가기를 힘쓸 때 주님은 우리에게 새벽빛같이 임하셔서 어둠을 몰아내 주시고 희망과 소망의 풍성한 늦은 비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렵다고 낙심하지 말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이제야말로 주님의 역사하실 때가 왔다고, 이제 그분께로 돌아가야 한다고, 지금 내가 붙잡고 내가 의지하고 내가 추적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뒤따라가는 것밖에 없다고, 이 상황이 더 주님을 경험하고 알아가야 하는 기회라고 믿고 그분을 더 따라가십시다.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주님은 반드시 반드시 어김없이 새벽빛같이 우리를 밝혀주시고 늦은 빛같이 우리에게 풍성한 축복을 주셔서 이전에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했던 빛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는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 구 절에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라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성경은요, 잘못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연약하고 물속에 빠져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물속에 빠져 있을 때 찾아야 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 여러분, 그 뒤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넘기고 목매어 자살해서 죽습니다. 무엇의 차이입니까? 돌아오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내 양을 먹이라고 그에게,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그의 디베라 바다까지 주님은 찾아가셔서 그 베드로를 향하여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씩 묻습니다. 그 주님을 향한 사랑을 다시 회복시키시면서 내 양을 먹이라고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반드시 어김없이 새벽빛같이 나타나십니다. 주님께 돌아가면 마치 비를 내리던 먹구름이 흰 구름으로 바뀌듯이 우리의 영혼이 밝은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필립 얀시 목사님이 쓰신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책에 나오는 예화를 소개하면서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스페인 선원들이 배를 타고 항해를 하다가 그만 배가 표류하게 되어서 이제 그 배 안에 있던 모든 물이 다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물이 떨어짐으로 인해 마실 물이 없어서 그 배에 탔던 모든 선원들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흘러 또 돌아다니다가 아마존, 아마존 강으로 흘러 들어갔는데 이 아마존 강은 얼마나 크고 큰 바다였던지 이 선원들은 그것이 아마존 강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바다에 머물고 있는 줄 알고 그들은 갈증이 생기면서도 그 강물을 마시면 사는데 그것이 바닷물인 줄 알고 여전히 그들은 목말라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너무나 갈증이 심해서 어떤 사람이 어차피 죽을 바에 이 바닷물이라도 먹고 죽겠다고 풍덩 바닷물 속에 들어가서 물을 마시니 이 물이 강물이 아니요, 아, 바닷물이 아니요 강물이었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발견했던 선원은 그 배 안에서 목말라 죽어가고 있는 그 선원 동료들을 향하여 이것은 강물이다. 이 물을 마시면 살 수 있다. 그래서 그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물을 다 먹고 살아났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모습은 이 예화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와 있는데 우리가 불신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마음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그 물을, 물을 마시지 않는 것은 아닌지 다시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찬식을 갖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하는 내 몸이요 내 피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잔을 받아 먹고 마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떡과 잔을 받아 먹고 마실 때에 주님의 사랑의 떡을 먹고 주님의 사랑의 피를, 물을 마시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치료의 물을 마십시오. 이 성찬에 임할 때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바라보고 더 그 주님께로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은혜로운 성찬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물을 마시기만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흘러나오는 그 속죄의 강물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치료하고 우리를 용서하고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찬양 드리시면서.